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 대표 김진표입니다. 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은 매력적인 조건을 갖춘 빌라입니다. 영상 시청 시간은 약 이, 삼 분, 중요한 정보만 간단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송파구 방이동 방이시장 골목에 십 미터 육 미터 코너짜리에 신축 삼 년차 새빌라 경매 물건을 추천합니다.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오백일 호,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백사 호, 삼백삼 호, 삼백사 호, 사백일 호, 사백이 호, 오백이 호 총 열두 개 호, 일 룸, 이 룸, 삼 룸 골라잡아 낙찰 볼 수 있는 빌라, 두 번 유찰 착한 가격, 구 호선 송파나루역 도보로 약 오 분 거리, 초중고 도보로 약 십 분 거리, 재래시장, 방이시장, 주변 병원, 은행, 우체국, 각종 편의시설 발달, 살기 편리한 빌라입니다. 신축 삼 년차 새빌라 강력 추천합니다. 경매를 잘 모르시는 분이나 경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입찰부터 입주까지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다루지 못한 물건도 많으니 원하는 지역이 있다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요즘 부동산 가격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경매를 통해 시세보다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물건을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법원에 정식 등록된 경매 매수대리 허가업체입니다. 믿고 맡겨주세요. 경매는 간단한 것 같지만 예상하지 못한 함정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큰 손실을 막기 위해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십 년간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로 여러분의 성공적인 경매를 보장하겠습니다. 전문가의 도움 없이 무리하게 도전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한 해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천억 원이 넘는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